안녕하세요, 까미입니다. 아이고, 이거는 얼추 만들기인데. 오늘은 마이구미 푸딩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저번에 한번 만들어 봤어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한번 만들어 볼 건데 <clears throat> 이거 7,000원 꽤 많아요. 일단은 준비물은 마이구미, 전자레인지, 냉장고, 물, 컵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저 마이구미 650원으로 샀고요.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만 먹자. 기득. 맛있다. 숟가락이 없어서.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고 오세요. 한 30초, 25초 정도 돌려주고 옵시다. 돌려주고 오겠습니다. 저희 집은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전 뜨거운 물에 녹여줍니다. 뜨거운 물에 녹여도 돼요. 전자레인지는 더 빨라가지고 전자레인지 있으신 분은 그 정도 녹여주시면 되는데, 아 뜨거워! 저 지금 녹이고 있습니다. 저 정말 전자레인지 사야 되는데 전자레인지가 고장나가지고 버렸거든요. 좀 창피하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위험할라나? 잠시만요. 뭘로 쌓아드리냐. 컴퓨터도 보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그리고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잘 안 보이죠? 컵 바꿨어요. 지금은 마이구미 상태가 어떻게 되는, 컵 안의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죠. 접시, 접시. 낮춰드려야 돼. 아니, 그냥 이렇게. 아직 다 안 녹아가지고 또 다시. 위험하니까 집게로 잡는 것도 좋아요. 전자레인지 없으신 분들은 저와 같이 하시면 되고요. 뜨거운 물입니다. 역시 싱거. 물도 좀 버렸어요. 아, 뜨거워.
전자레인지로는 되게 빨리 녹아가지고 좋은데 전자레인지 없으신 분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거 만들고 싶어가지고 못 만들었는데 뜨거운 물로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머리카락. 저 이렇게 해서 녹입니다. <laughs> 건더기 상자 보여드리죠. 되게 유광칠한 것 같아요. 하나 먹었어요. 물 같아요. 거의 다 녹았다는 뜻이에요. 집게, 집게. 일단 집게로 왼손으로 집게를 잡고 오른손으로 돌리고. 전자레인지 사고 싶다. 불편해요. 하리보 젤리였나? 그 곰돌이 젤리 있잖아요. 그게 되게 비싼 거잖아요. 그걸로 제가 만들려 했는데 비싸고 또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그랬습니다. 우리 집 언제 전자레인지 사냐? 고장났거든요. 그래서 아주 1년 전인가 버렸는데 아직도 안 사고 있어요. 지금 저희 집 살게 좀 침대 사고 안마기 사가지고 돈 날렸는데 안마기는 제대로 안 써요. 컴퓨터도 바꿔야 되거든요. 컴퓨터가 지금 아예 먹통이에요, 먹통. 맛있다. 이거 해주신 게 한 2시간인가 그 정도? 그 정도 이렇게 녹여, 이렇게 냉장고에서 굳혀주시면 됩니다. 냉동식 말고요. 그 다음에 얼추 만들기 한번 볼게요. 물 색깔 맛있네요. 잠시만요.
엄청 뜨겁다. 커팅 매트가 녹을 것 같아. 건더기는 현재 이렇게 즙처럼 돼버렸습니다. 아, 뭐야. 꿀 같다, 되게. 이거 젤리예요. 말구미. 이번 건 미니어처 아니고요. 음식 만들기고요. 그렇게 뜨겁지 않으니까. 꿀 같아. 저 정말 창피해요. 이렇게 하니까 뭔가 창피한 느낌이 들고. 이제 건더기 다 건져줄게요. 많이 다르니까 건더기 건져주는 게 좋아요. 또 너무 달면 먹기 싫어져요, 저는. 좀 먹기 그러니까 전 건져냅니다. 떠져! 건더기가 이렇게 됐어요. 비켜! 이번 접시가 방송에 나갈 거야. 이게 그 젤리입니다, 이거. 잼 같다, 잼. 카메라로 보면 잼 같아요. 짜자. 이런. 드디어 떨어지군요. 좀 잘 저어줄게요. 이제 젤리가 다 녹은 것 같아요. 지금 그 많은 젤리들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게 겨우 남은 거야. 생존자. <laughs> 이제 이거 갖다 둬야 돼. 잠시만요. 이렇게 넣었어. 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마이구미 젤리가 되고요. 마이구미도 2탄, 1탄, 2탄으로 나누어집니다. 2시간 정도? 아니면 1시간 반에서 2시간, 2시간 반에서, 아니 2시간, 2시간에서 2시간 반까지입니다. 그럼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싫어요 좀 눌러주세요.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싫어요 이런 뜻으로 말한 거니까 싫어요 좀 눌러주세요. 슬프네요. 그러면 바이. 제 손이 확대해가지고 그냥 바이.